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준티르입니다. 오늘은 그록이라는 탱커 영웅을 보여드릴 건데요. 예전에는 그록의 시대가 잠깐 왔었어서 한동안 그록 픽이 굉장히 많고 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그록이 크게 너프를 당한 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록 픽이 많이 사라지는 모습을 보셨을 거예요. 어, 일단 이거 먹자.
Request backup.
그 이유는 그록보다 오피챔들, 어, 그록보다 확실하게 훨씬 더 좋은 영웅들이 많이 생겨나면서 그록의 픽이 굉장히 낮아졌습니다. 예를 들면 안젤라 혹은 고센, 그리고 심지어 요번에 나온 마르티스조차 굉장히 어, 카운터 픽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사기인데요. 일단 마르티스 같은 경우에는 그록의 그 씨씨기 무시를 무시하고 데미지를 입힙니다.
First
어우 좋아, 퍼블 땄고요. 또한 방어력이 올라가는 패시브를 가지고 있는 그록한테 방어 무시 데미지를 주는,
Turtle resurrecting soon.
어우 셉니다, 세. 그런 궁극기를 가지고 있는 마르티스는 정말로 카운터고요. 또한 안젤라도
Our turret is under attack.
이 느려지는 그런 슬로우를 가지고 있는 그런 영웅으로서 굉장히 카운터라고 불릴 만큼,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그록은 다시 보, 아 그록의 스킬을 다시 다시 보여. 어, 차징하고 있어도 무시합니다. 아무튼 안젤라는 이속 버프 이런 거를 무시하, 어, 이속 버프, 자기는 이속 버프, 그리고 상대방은 슬로우를 주기 때문에 그록이 정말로 기어다닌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느려집니다.
Our turret is under attack.
정말 카운터예요.
Our turret is under attack.
와 이거 봐! 첫 번째 스킬 원래 들어가는 건데
An enemy has been slain.
마르티스가 바로 끊어버리죠. 이게 정말 카운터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은 초반에 이득을 굉장히 많이 받고 지금 연계가 좋아가지고 마르티스랑 어, 키크를 따낸 거지만 마르티스는 정말로 힘든 영웅입니다. 첫 번째 스킬뿐만 아니라 두 번째 스킬도 다 끊어버리기 때문에 힘든 영웅이고, 그리고 또한
An ally has been slain.
고센도
An enemy has been slain.
이상하게 굉장히 강력합니다. 정말 강력해서 그록이 어, 두드려 맞을 수밖에 없는 영웅이에요.
An ally has been slain.
뭐 루비, 뭐 기타 등등 이 그록의 스킬을 씹어버리, 씹어버리는 캐릭터들은 전부 다
An enemy has been slain.
카운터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Our turret is under attack.
웬만하면은 이제 안 끊기지만, 아이고, 웬만하면 안 끊기는데 끊기는 영웅들이 있어요. 그런 영웅들이 전부 다 카운터라서,
An ally has been slain.
예를 들면 키클 같은 거는 어, 첫 번째 스킬과 벽에 붙어 있으면 궁도 무시하죠.
Mega kill!
이런 영웅들은 카운터가 아니에요. 오히려 카운터를 칠 수 있는 영웅인데 이외의 캐릭터들이 어, 많이 끊어먹어가지고 그록 자체가 굉장히 좋아진 게, 안 좋아진 게 아닌데 다른 영웅들이 강해짐으로 인해 픽률이 많이 낮아진 영웅입니다.
An enemy has been slain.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근데 요즘에는 이렇게 빠데는 사실 오피챔들이 득실득실 하니까 어, 잘 모르겠지만 확실히 랭크전에서는 오피챔들이 많이 밴을 당하는 추세라서
An ally has been slain. An ally has been slain.
오히려 랭크전에서는 많이 쓸만한 영웅이거든요, 그록이.
Launch attack!
이런 거만 해도 다이브를 칠 수가 있죠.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Unstoppable!
한 번 말리게 되면 끝까지 말리게 할 수 있는 게 바로 그록의 장점입니다.
Our turret is under attack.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어, 확실히 랭크전에서 어, 훨씬 더 쓸만한 영웅이 돼버린 것 같아요, 그록이라는 게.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나는 탱커를 좋아하는데 좀 데미지 있는 그런 영웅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그록을 추천해드립니다.
An enemy has been slain.
그록이 데미지도 잘 나오고 그리고 한 방 이렇게 펑 터지는 그런 맛이 있기 때문에
An ally has been slain.
오케이 오케이
Monster kill!
그런 맛이 있기 때문에 그록이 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또한 좋은 점이 뭐냐면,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저건 나도 몰라.
이 적팀이 파멸 여왕의 날개, 즉 령의 목, 아, 령의 목걸이가 나오기 전에 그때는 이제 이 첫 번째 스킬 차징으로 피흡도 굉장히 많이 되는 편이라서 뭔가 피가 많이 달았을 때 쫙 채우는 그런 맛이 있습니다.
Godlike. Legendary.
어, 이것만 봐도 정말로 세죠? 이렇게 피가 없을 때 미니언한테 가서 이렇게 채우면은 쭉쭉 차고 좋습니다. 아니 무슨 저런, 저런 욕을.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오우! 좋은 숨 막았습니다. <laughs> 좋은 숨 막았어요. 이렇게
An enemy has been slain.
아우 아주 쭉쭉 막죠. 햇님 못 가게 막고.
An enemy has been slain. Double kill. Double kill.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나도 딜, 어우 좋아.
Legendary.
한 입 먹으려고 했는데 킬을 먹어버리기. 아니, 그록은 충분히 진짜로 좋거든요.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요새 여, 여러분들이 많이 안 해서 그록이 안 좋다는 그런 고인인식이 많은데, 진짜 제가 말씀드렸듯이 오히려 랭크에서 쓰게 되면 어, 굉장히 효율이 많이 나오는 그런 영웅이니까요.
Victory!
여러분들도 그록, 만약에 나는 좀 딜 나오는 탱커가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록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그록을 했을 때 잘 풀리는 판은 무조건 데미지를 일 등, 탱도 일 등 이렇게 하는 판이 많아요, 오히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록도 많이 사랑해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그록의 그 인장과 스킬 장비를 보여드리자면, 일단은 그록 같은 경우에 두 번째 일일일 암살자 일일일을 드는 편이에요. 암살자 인장이 낮으면 탱커 인장을 들어도 무방합니다. 초반에 데미지를 강력하게 해서 이득을 많이 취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암살자의 이 현상금 사냥꾼 특성을 드시고요. 스킬 같은 경우에는 사냥을 들고 대부분 카정 가는 편이고요. 템트리 같은 경우에는 두 번째 템트리를 거의 기반으로 가는데, 초반에 시작하게 되면은 마법 회복, 마나 회복 목걸이 두 개를 구매하고선 게임 플레이, 플레이 하시면 마나 관리가 어느 정도 돼서 조금 더 좋은 효율을 내니까요. 어, 초반에 두 개는 꼭 사서 플레이 하시는 걸 추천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여기까지 그록이었고요. 여러분들도 그록 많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